그 회수시장, 증시를 비롯한 회수시장의 활성화가 우리 시장을 변화시키는 굉장히 큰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컴퍼니케이파트너스의 투자 부문 대표를 맡고 있는 이강수입니다. 저는 구십칠 년 말에 이 투자 업무를 시작을 했어요. 당시에는 벤처란 말도 없을 때였으니까 굉장히 빨리 시작한 편이고, 그 사이에 뭐 아이엠에프도 있었고 닷컴 버블, 리만 사태 뭐 등등의 여러 일이 있었죠. 예, 그 과정 중에 이제 많은 기업들이 생기고 없어지는, 성장하는 과정들을 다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육 년에 이제 설립된 벤처 캐피탈이고요. 어, 매년, 어, 천억 좀 넘게, 그러니까 올해는 한 천삼백억 정도 투자를 하게 돼요. 주된 투자 분야는 소프트웨어 서비스 분야에 반 정도 투자하고, 그다음 바이오 헬스케어, 그다음에 정보통신, 이런 이제 다양한, 어, 성장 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직방, 리디, 뭐 최근에 비전펀드 투자받은 리드, 그다음에 뭐 버즈빌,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바이오 헬스케어 쪽에는 지니너스, 그다음에 고바이오랩, 그다음 브릿지바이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업스테이지라고 기술 기반의 테크 기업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지난, 어, 십 년, 이십 년 동안 벤처 투자 생태계가 엄청 커진 것 같아요. 크게 보면 투자 펀드를 조성하는 게 보면 이천십 년 대비해서 한 다섯 배 정도 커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투자할 수 있는 대상 기업과 산업이 그 사이에 없던 산업이 새로 생기기도 하고 있던 산업도 뭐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인수합병이나 코스닥 상장을 통한 회수 시장 등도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어, 이런 영향들이 다시 새로운 기업들의 창업과 새로운 사람들의 참여를 이끌어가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 얘기부터 하면 일단 아이엠에프 때 대기업의 해체와 더불어, 어, 유능한 인력들이 많이 나오면서, 어, 많은 테크 기업들이 생겼어요. 그들한테 투자하고 회수하는 벤처 캐피탈 시장도 커졌고요. 중간에 리만 사태를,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사실 다시 한번, 어, 시장이 출렁거렸었는데, 그 이후에 오히려 신산업이 더 생겼고, 그걸 촉발한 거는 스마트폰 같은 새로운 기술의 도입이었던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그 자체로서의 어떤, 음, 사업이었다면 그 뒤로는 그걸 이용한 플랫폼 비즈니스가 막 생겨나면서 지금의 우리가 보고 있는, 어, 여러 회사들이 생겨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천십사 년쯤에 한미약품이 글로벌 라이센스 아웃을 크게 하면서 바이오 헬스케어 시장도 그때부터 엄청 커졌어요. 그리고 주식시장도 굉장히 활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가 관심을 두고 있는 분야는 대표적으로 아시는 것처럼 인공지능 분야, 에이아이 분야가 각 산업 분야에 속속 침투하면서 그 관련된 새로운 비즈니스가 어, 생겨날 것 같고, 최근 누리호 뭐 발사나 항공우주 산업이나 우리가 뭐 쉽게 벤처기업이나 중소기업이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영역조차도 이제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변화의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올해 가장 큰 벤처업계 사건은 쿠팡의 백조인 것 같아요. 이걸 계기로 해서 많은 대기업들이 벤처에 대한 인식도 다시 한번 뭐 생각하게 된 것 같고요. 또 유능한 분들도 벤처 기업에 참여하거나 창업하는 거에 대해서도 한 번쯤 더 생각할 수 있는 훌륭한 어, 큰 계기였던 것 같아요. 직방인 것 같아요. 저희가 투자할 당시에 커머스 솔루션을 개발하던 채널 브리지라는 이름의 회사였는데요. 투자 직전에 부동산 서비스로 피봇을 하고 안성우 대표 이외에 다른 분들이 모두 다 나가고 막 회사가 재창업하는 시기였어요. 잘 될 거라는 뭐 감이 있었죠. 저희 회사가 어떻게 잘 될 건지 보는 거는 사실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팀하고 시장인 것 같아요. 직방도 그랬어요. 유능한 팀과 그분들이 갖고 있었던 사업 전략이 있었어요. 구체적인 사업 전략들. 그런 것들이 앞으로 바뀔 수 있는 시장에 충분히 적용 가능하다고 판단이 돼서 그 가능성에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좀 음, 조금은 다른 시각인데 어, 벤처 캐피탈을 그 금융 산업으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 은행, 증권사, 보험사, 그다음에 캐피탈, 리스 이런 회사들 다 상장돼 있잖아요. 벤처 캐피탈도 그런 금융회사하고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앞서 말씀드린 요, 이런 금융의 다른 산업은 미래 전망이 약간 불투명해요. 뭐 그렇게 막 뭐 쾌청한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벤처 캐피탈, 투자은행 부분만큼은 향후 전망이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밝습니다. 루이드나 리디 같은 데도 처음에는 이제 로컬 서비스로 시작했지만 각각 글로벌 서비스 시장에 진출을 했고 이미 성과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그 해외 투자자들이 자연스럽게 참여하고 있는 거는 저희 국내 벤처 어, 시장이 성장했다는 뭐 반증이기도 한 것 같고요. 저는 이런 일들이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벤처 생태계가 돌아가려면 회수 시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돈을 벌 수 있어야지, 그리고 그런 게 확신이 생겨야 뭔가 투자도 하고 훌륭한 분들이 대기업을 뛰쳐나와서 창업을 하고 뭐 이런 거죠. 우리나라 증시가 글로벌 어떤 증시보다 활성화돼 있어요. 그 중심에는 코스닥 시장이 있고 또 코스닥 시장만의 아주 특별한 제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기술성 평가를 통해서 사업적 검증이 부족한 회사에도 상장을 통해서 자본시장의 어떤 장점, 그러니까 자본을 조달하거나 이런 걸 가능하게 하는 제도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 거래소에만 있는 제도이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사실 올해도 코스닥에 상장한 예가 너무 많고요. 이런 어, 성공 사례가 뭐 보여지니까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변화를 선점하려고 뛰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회수시장, 증시를 비롯한 회수시장의 활성화가 우리 시장을 변화시키는 굉장히 큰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좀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긴 한데 대기업의 문어발식 확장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시각보다는 미국의 다국적 제약사들이 다 인수합병을 통해서 빅파마가 됐고, 그리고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도 끊임없이 벤처기업을 엠 앤 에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서비스를 강화하고 벤처기업들은 중간에 뭐 회수하고 또 다시 또 창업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좀 국내에도 자리를 잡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뭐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벤처 생태계는 사실 정부 주도의 생태계이거든요. 그 창업지원법, 벤처특별법 뭐 이런 법들을 통해서 어, 세제 지원이나 여러 가지 그 무형, 유무형의 지원들을 통해서 벤처 생태계 활성화를 지원을 해 주었던 게 사실이에요. 이 부분들은 사실 외국에서도 어, 벤치마크하고 있어요. 이제 다만 언제까지나 이렇게 갈 수는 없는 것 같고, 민간에서 어, 더 참여하고 시장이 좀 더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제 뭐 변화의 시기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규제 산업 중에서는 이해관계자의 첨예한 대립보다는 공공의 복지를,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국가나 어떤 어, 법적으로 어, 진입을 차단하는 분야가 있어요. 예를 들면 신약 개발 같은 분야가 그렇습니다. 역설인데 규제가 있어야 시장이 생겨나요. 디지털 치료제가 딱 그런 영역에 있어요. 한국의 식약처가 가이드라인, 규제안을 만들어야 디티엑스라는 시장이 성장을 하는데 식약처가 그거를 지금 수립하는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신규 산업 같은 경우에 규제기관과 어떤, 어, 기술의 발전과 같이 시장을 만들어 나가는 걸로 이해할 수 있고요. 조만간 그런 분야에 어, 시장 성장 굉장히 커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냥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이십 점 주려고 그랬는데 그 어떤 해보다 성과를 보여줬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시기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아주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생태계에서 어, 좋은 기업이 많이 나오는 게 생태계 발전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의지가 있거나 역량이 되는 분들이 창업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뭐 제도, 그다음에 뭐 사회적 분위기, 뭐 이런 것들이 같이 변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창업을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거기에는 여러 제약 요소가 있는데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힘을 내시고 용기를 내시고 창업에 도전하시고 또 도전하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